네, 안녕하십니까. 자, 에이에스텍 많은 문의를 주고 계신데 어, 제가 관련해서 내용들을 조금 적어드리긴 했어요. 근데 오늘은 좀 더 자세하게 제가 영상 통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일단 여기 보시면은 확정 공모가가 이만 팔천 원이었다라는 부분들 여러분들이 찾아보시면 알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여기서 지금 주가 어, 첫날 형성된 거 보시면 구만 육천오백 원까지 상승을 합니다. 어, 진짜 이제 희망 공모가액이 이만 천 원 그리고 이만 오천 원까지 형성이 되었었고, 거기다가 확정 공모가가 이만 팔천 원까지 올라갔어요. 자, 여기서 여러분들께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만 천 원, 이만 오천 원까지 형성돼 있던 희망 공모가액이 공모가 확정이 되면서 이만 팔천 원까지 올라갔다라는 거는 기관 그리고 외인들 여기 수요가 이만큼이나 더 들어왔다라는 거예요. 결국에는 주가가 오르려면 뭐가 많아야 돼요? 매수가 많아야 되죠. 그쵸? 그 매수가 많았다라는 거예요. 이만 팔천 원대까지. 그만큼 이 에이에스텍에 대한 어, 기업의 가치를 높게 평가하고 있었는데, 더 중요한 거는 그로 인해서 어, 들어왔던 물량들이 최고가를 기록하면서 좀 빠져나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신규 사-, 상장되면서. 근데 많은 분들께서 신규 상장된 종목들은 뭐 의무 보유 물량 때문에 불안하다 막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 사실 에이에스텍은 신규, 아, 의무 보유 물량이 고작 팔 퍼센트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 말이 뭐냐면, 어, 많은 분들께서 이게 팔 퍼센트다 하면은 잘 모르실 수 있어요. 의무 보유 확약 물량이 팔 퍼센트다라고 하면은 어, 이거 뭐 여튼간에 매도 나오는 물량 아니냐라고 하실 수 있는데, 최대 주주가 사십팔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넘게 들고 있고, 나머지 돌아가는 물량들 일반 공모 들어왔던 물량들 뭐 사십이 퍼센트 빼고 나면은 의무 보유 물량은 고작 팔 퍼센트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형성됐던 가격대에서 팔 퍼센트만 빠진다고 하더라도 어, 거의 육천 얼마, 그러면 칠만 원대에 형성이 됐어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도 더 빠지고 있다라는 거는 분명히 이에 따른, 어, 차익 매물들에 대한 부분들이 지금 빠져나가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누가 더 주워 담고 있는지, 그리고 이 기업에서 지금 노림수를 보고 있는, 그리고 급등이 나올 만한 시기가 언제인지를 우리가 파악을 해야겠죠. 그렇게 해서 적정 주가를 찾아가는 과정을 거쳐야 됩니다. 신규 상장주들은 적정 주가가 없기 때문에 급등에 대한 기대감도 있고 급락에 대한 불안감도 생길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에이에스텍은 다르다라는 말이죠. 왜? 화학 제품, 특히나 이 화장품 관련된 부분들을 만드는데, 지금 최근에 이 케이팝과 케이드라마 이런 부분들로 인해서 화장품 판매가 많아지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특히나 중국 소비가 많이 줄어들었던 부분들도 있었기 때문에 지금 요런 기업들이 나오는 이유가 나중에 중국 경기, 경제 살아나고 그리고 미국이라든지 이쪽으로 진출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주가가 급등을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요 내용들을 여러분들이 아셔야 한다고. 지금은 시기가 아닐 뿐. 시기가 아니라서 조금씩 빠지고 단기 차익 매물이 나온 거지 이 기업 자체가 나빠서 나가는 게 아니라고. 왜? 에이에스텍은 매년 매년 매출이 증가하고 있다. 이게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어, 많은 뭐 두 배, 세 배 이상의 매출이 증가, 매년 증가하는 건 아니지만 꾸준하게 이십, 삼십 퍼센트 이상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매출이. 이번 연도 만약에 일조였다. 그럼 내년에는 일조 삼천억, 그 다음 연도 일조 육천억, 이런 식으로 계속 증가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적정 주가를 우리가 빠르게 찾아서 따라 붙어야 된다고. 여기서 손 놓고 계시다가는 나중에 결국에는 우리가 수익 볼 수 있는 자리가 갔음에도 불구하고 손절을 하게 되는 그런 가슴 아픈 사정이 생길 수가 있다고요. 그런 부분을 방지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가 적정 주가를 찾고 그에 따른 정보를 얻어야지. 자, 적정 주가 찾아서 진행하려고 하는데 이런 데서 손절하시는 분들은 어떤 분들이에요? 바로 정보가 없으신 분들입니다. 자, 정보는 꼭 뭐죠? 그렇죠. 바로 확신입니다. 확신. 내가 이 종목을 더 끌고 가야겠다라는 확신이 없으신 분들이라고. 정보가 없으신 분들이라고. 그러니까 손절을 하게 되는 거라고. 불신하게 되니까. 이 종목 못 갈 거다라는 그런 생각이 드니까, 불안감이 드니까. 그렇죠? 저도 어 이렇게 아무런 내용 모를 때는 진짜 힘들었던 시절이 많았어요. 아, 떨어지면 에이 이제 망했다, 이 기업 망했다라고 생각했는데 망하는 기업 하나도 없었습니다. 망했다 생각하고 어 손절을 했거든요. 저도 손절을 하고 매도를 해봤는데 그렇게 하고 나니까 오히려 더 잘 가더라고. 오히려 제가 악재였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 그런, 그 정도로 저도 이제 낙담을 했던 시절이 있었는데 지금 와서 생각해보니까 바보 같더라고. 이런 정보들을 조금만 더 빨리 알았더라면 여기 밑에서 그런 터무니없는 생각하면서 손절하진 않았을 텐데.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 제가 확신을 좀 드리고자, 정보를 드리고자 이렇게 제 번호를 들고 왔어요. 제 번호 사칠구오 공일이칠 번호로 문자 에이에스텍에 에스텍만 이렇게 딱 보내주시면은 제가 여러분들께 요 확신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추가 매수를 해야 되는 건지 아니면은 손절을 해야 되는 건지 아니면은 상승이 나올 것인지에 대한 어, 정보를 확신을 드릴 테니까 그대로 좀 보시고 진행을 한번 따라 해보세요. 지금 매출 매년 증가하고 의무 보유 확약 물량들 팔 퍼센트밖에 되지 않습니다.
나쁜 부분은 더 이상 없다고요. 근데 주가는 조금씩 빠졌다? 그렇다면은 이 에이에스텍이 속한 테마의 흐름을 조금 읽어보실 필요가 있고, 첫 번째. 두 번째는 이 기업에 나올 수 있는 미래의 호재성 기사 내용들 아니면 공시 내용들을 우리가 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근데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어 이거 그냥 막연하게 의무 보유 물량 또 나오겠네, 잠재적 매도 물량 나온다네, 신규 상장주는, 그렇게 생각하시면은 절대 이 종목으로 수익 못 보니까 어, 수익 나는 꼭 내고 나와야겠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드리는 확신에 의거해서 꼭 고점에서 매도를 할 수 있도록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네, 다음으로 실시간 단타 카톡방 한번 안내를 해드려 볼게요. 어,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사칠구오 공일이칠 번호로 단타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단타 카톡방 어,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최근에 이제 실시간 어, 대응할 수 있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아요. 특히나 급등락이 많이 나오는 그런 장세이기 때문에 어, 대부분의 분들이 이런 종목들 보면서 어, 내가 좀 잡았으면 이제 손실을 좀 회복을 할 수 있을 텐데 라고 생각하셨던 분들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 실력 발휘 한번 해보기로 했습니다. 자, 단타 카톡방 어떻게 진행되면 되느냐면요. 자, 이렇게 어, 여러분들에게 매도, 매수 할 수 있도록 안내를 드렸고, 어, 감사하게도 이제 수익 나신 분들께서 이렇게 또 어, 인증 자료 하나씩 다 남겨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안내를 드렸더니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수익이 크게 나고 계시더라. 자, 보시면은 이렇게 또 인증해 주시는 분들이 직접 어, 화면을 이렇게 찍으셔가지고 또 보내주시는 분들이 있으시더라고요. 감사하게도 어, 이렇게 보내주시면서 여러분들도 지금 어, 수익장, 장세, 개별 장세에서 수익 낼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많이들 들어오셔가지고 이렇게 다 같이 한번 수익도 내시고 인증샷 이렇게 한 번씩 남겨주시면 더 재밌게 이번 주식시장 어, 이겨낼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들거든요. 자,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더 알려드릴게요. 사칠구오 공일이칠 번호로 단타라고 문자 신청해 주시면 제가 어, 카톡방 링크랑 링크랑 코드 번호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요 코드 번호 보내드리면은 요거 그대로 입력하시고 들어오면 되시는 거 아시죠? 자, 제가 단타방에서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많이 신청해 주셔가지고 다 같이 수익 크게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아시겠죠? 자, 다음으로 마지막 이천이십삼 년도 마지막 대박주, 아직 늦지 않았다. 자, 목표 수익률 이백 퍼센트 이상의 종목 공개를 해드릴 텐데, 자, 지금 하락장 때문에 많이들 고시, 고생하신다, 그죠? 하지만 이 대박주라는 게 어떤 거냐면 결국에는 이 세력들 매집이 단단하게 이루어진 종목이거든요. 자, 그런 종목들, 그러면은 대박주와 매집주의 특징이 뭐가 있는지 살펴보면서 제가 자세하게 요 내용들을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요렇게 대박주 조건을 보시면은 저점의 공략주고 아직 알려지지 않은 테마성 재료, 그리고 세력의 대량 매수가 수급이 포착되는 종목, 그리고 관련주들의 급등 랠리가 시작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자, 바로 그런 종목들이 스맥이라든지 금양이라든지 이런 종목들, 특히나 이런 종목들의 차트의 특징을 한번 보시면은, 자, 골든 크로스, 바로 이렇게 저점에서 올라온 뒤로 바로 쏴버리는 이런 식으로 좀, 어, 박스권 행보를 좀 극적으로 가져가는 종목들이 있습니다. 어, 이런 종목들이 바닥에서 물량 싹 쓸어 담아서 올려버리는 경우, 이렇게 해서 세 배에서 네 배, 어, 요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사만 원에서 십구만 원까지 얼마나 올랐죠? 네 배 정도 올랐죠. 금양 같은 경우에 일단은 뭐 중간 지점에서 잡아도 그렇다는 거예요. 스맥도 마찬가지로 어, 이렇게 이천 원짜리, 뭐 보통 평균치, 지금 바닥권 평균치만 내도 이천 원에서 육천칠백 원까지 삼 점 삼 배 정도 오른 그런 수익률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자, 그렇다면은 요렇게 바닥권에서 골든크로스 이후에 분명히 조정받고 쏜다라는 거 우리가 알았어요. 자, 그러면은 제가 준비한 종목은 바로 요런 식으로 지금 차트가 나오고 있다라는 거. 골든크로스 이후에 분명히 바닥권에서 지금 내용들을 만들어 가고 있다라는 거. 자, 요게 이제 팔월 달에 보여드렸던 차트 모양이거든요. 자, 그러면은 구월 달, 시월 달에는 어떻게 변했느냐. 바로 구월 달, 시월 달 바닥권 만들면서 요렇게 횡보 구간을 거쳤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어, 올해 연말까지 지금 진행됐던 수준들, 자, 보이시나요? 지금 요게 이제 시월 달 차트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제가 왜 요거 시월 달을 좀 강조 드리냐면은, 여러분들 아시죠? 시월 달 하락장에 나왔잖아요. 하락장에. 근데 하락장에 대량 매수가 들어왔다라는 거예요. 하락장에도 조차. 자, 세력들의 매집주에 대한 얘기를 제가 잠시 드렸잖아요. 근데 이 매집주라는 게 왜 중요하냐면, 이렇게 하락장이 나와도 주가가 안 빠집니다. 보이시죠? 지금 눈으로 확인이 되시죠? 시월 달에 하락장이 왔음에도 여기서 지금 고작해봐야 다시 요 정도 빠졌다가 그것도 바로 회복하는 모습. 지금 바로 보이죠? 바로 보이죠? 자, 요런 식으로 지금 진행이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세력 매집주의 특징에 대해서 제가 간략하게만 좀 말씀드리면은 하락장에 빠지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왜? 세력들이 이 가격대 밑으로는 전부 다 매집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 이 세력들이 팔지 않는 이상은 빠지지가 않는다는 거예요, 주가가. 자, 그리고 재료 없이 급등락이 나온다는 겁니다. 지금같이 하락장에 급등락 나오는데 재료는 아직까지 나오고 있잖아요. 왜?
이런 대박주들의 특징이 그렇습니다. 재료를 꽁꽁 숨겨놨다가 한번 터트릴 때 그때 나온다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보세요. 금양 이런 종목들 처음에, 스맥 이런 종목들 처음에 관심 없었잖아. 왜? 재료를 꽁꽁 숨겨놨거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자, 그리고 일정한 가격대에서 반등. 자, 제가 요 말씀 드리는 게 바로 여기입니다. 보세요. 일정한 가격대에서 절대 안 빠지죠. 하락장이 와도 안 빠지고, 이 종목이 빠지더라도 안 빠지고, 하락장이 와도 안 빠지고, 이 가격대 그대로 유지합니다. 이게 대박주 세력 매집주의 특징이라고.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테마가 이미 잡혀있다. 그러니까 테마로서 한번 올랐던 종목일 뿐더러 거기다가 관련 테마주들은 이미 올랐고 오르고 있는 상황이고 그만큼 많이 올랐어요. 여기서 이 테마에 대한 내용들 한번 싹 쏟아내고 올라가면은 그대로 슈팅이 나온다는 거. 자, 그러면은 아까 말씀드렸죠. 일정한 가격대에서 반등 나오고 재료 없이 급등락, 하락장에 빠지지 않는 이유, 그게 뭐예요? 수급이 꽉꽉 들어와 있기 때문에. 자, 오월달 매집입니다. 보이시나요? 금융, 기관, 투자 엄청나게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미친 듯한 세력 물량 계속 들어오죠. 유월달입니다. 자, 잘 보세요. 오월달, 유월달, 자, 칠월달 엄청나게 이제 금융 투자에서까지 들어옵니다. 투신에서도 들어오고, 자, 그 다음에 또다시 금융투자 팔월달 물밀듯이 기관이랑 투신이랑 이제는 투신까지 물밀듯이 들어와요. 보이시죠? 자, 여기 보시면은 또다시 기타 법인 연기금까지 들어옵니다. 사모펀드까지. 그러니까 세력들은 전부 다 알고 있어. 그러니까 개인 빼고는 전부 다 이 내용을 알고 들어오는 거야 지금. 보이시죠? 이렇게 진행이 된다니까. 자, 그리고 구월달. 구월달에도 계속 들어옵니다. 구월달에도. 그러다가 이제 대망의 시월달이 되니까 주가가 빠짐에도 불구하고 또다시 삽니다. 시월달. 자, 요게 이제 시월 십팔일까지 요렇게 매수, 기타 법인도 매수가 조금씩 들어오는 모습들인데, 보시면은 요게 이제 십일월 일일, 자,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이제 십일월 일일, 십일월 이일까지 아까 차트 모양 다 보여드린 거고, 기관 금융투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기타 법인, 사모펀드, 투신 어, 계속 들어오는 모습들을 꾸준히 보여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보니까 아까 차트가 조금 이해가 되시나요? 여기서 안 빠진 이유. 매수가 엄청나게 쌓여 있는 겁니다. 지금 이 밑에서는 이미 다 잡았기 때문에 급등을 한번 만들어낸 거고 시험을 한번 해본 거예요. 그러면서 털어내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자, 이제 개미들 털려나가라. 그리고 횡보 구간. 이거 뭐예요? 다시 밑에서 못 버티는 사람들 팔아라, 빨리. 우리 올려야, 올려야 되니까 팔아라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요 종목에 대해서 자세히 또 보시면은 정말 재밌는 게 요런 겁니다. 매출이랑 자산 총계가 일 점 사조와 일 점 육조예요. 근데 시총은 고작 삼천억. 아까 바닥권에 있는 거 보셨죠? 시총은 고작 삼천억입니다. 요 바닥권에 이렇게 잘 깔려 있는데, 근데 뭐라고요? 그쵸? 매출은 일 점 사조, 자산 총계는 일 점 육조라고. 갭 차이 느껴지세요? 그만큼 저평가되어 있고 지금 테마에서 철저하게 소외를 시켰습니다. 세력들이. 이러니까 대박주 대박주 얘기가 안 나올 수가 없다고요, 제 입에서. 자, 그래서 요 종목들 여러분들께 좀 공유를 드리려고 하는데 사칠구오 공일이칠로 대박이라고 문자 남겨주신 분들께 제가 요 종목 공유를 해드려서 제가 제 채널, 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꼭 대박 남겨주셔야 되는 건데, 어, 대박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요 종목 공유를 드릴 테니까 들어오셔가지고, 어, 문자 보내주셔가지고 요 종목 꼭 좀 받아보시고 수익 많이 많이 내신 다음에 제 채널 어, 요거 대박나는 채널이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시고 홍보도 많이 해주시면은 그렇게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